네, 이제 이천이십사 년 국회의원 총선을 이제 얼마 안 남기고 있는데요. 사월 십일에 있을 이 국회의원 선거에 기초연금 선거 관련 정책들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이제 세 번째 기초연금과 관련된 이 정책을 내놓은 국회의원 예비 후보가 있는데요. 부부가구는 적어도 팔십만 원을 지급해야 되고 특별히 팔십 세 이상은 여기에 추가로 지급해야 된다는 기초연금과 관련된 정책을 내놓아서 주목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이 기초연금 선거 정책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첫 번째, 두 번째 선거 정책을 말씀드렸죠. 드디어 세 번째 선거 정책이 나왔습니다. 노인 소득에 대한 안정이 필요한데 부부가구 기준으로 최소 팔십만 원은 지급해야 된다라는 이 기초연금 정책을 내놓은 국회 예비 후보가 있는데요. 자, 국민의힘 전주갑 양정무 국회의원 예비 후보인데요. 사 일 노후소득을 안정시키기 위해 기초연금을 상향해서 조정하는 노인 기초연금 현실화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네, 특별히 우리 그 어르신들, 특별히 부부가구 기준으로 최대 팔십만 원까지 지급하겠다는 그러한 그 발표를 했는데요. 노인 빈곤 해소에 실질적으로 기여할 수 있도록 기초연금을 올리고 또 기초연금 수혜자 기준도 낮춰서 수급자를 확대하겠다. 그리고 이 부부 감액 제도가 있었죠. 이 부부 합산에 따른 감액 제도도 폐지해서 노인 개개인의 권리와 함께 보장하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하나 더 이 주장을 한 게 있는데요. 보편적 복지 차원에서 육십오 세 이상 모든 어르신들에게 공적연금을 균일하게 지급하고 생활 전반에 도움이 필요한 팔십 세 이상 어르신들에게는 그 이상의 공적연금을 지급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예비 후보는요, 팔십 세 이상은 추가로 지급하겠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했네요. 육십오 세 이상은 보편적으로 그리고 부부가구 기준 팔십만 원을 이야기하더니 또 연령 기준으로 팔십 세 이상에는 추가로 지급하겠다는 거죠. 아무래도 이 육십 대보다는 칠십 대, 칠십 대보다는 팔십 대가 더 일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어떤 기초 체력이 아무래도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팔십 세 이상에는 추가로 지급을 하겠다는 건데요. 선거운동을 하면서 어르신들과 대화를 나눠보면은 이 노인 빈곤 문제의 심각성을 알 수 있었고 또 노인들이 이야기하는 것들이 기초연금에 대한 문제점을 주장했었다. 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드는 이 노인 세대에게 우리 사회의 존경심과 공경심이 희미해지고 있다면서 이를 강조해서 주목을 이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기초연금과 관련된 공약 또는 이 법안 발의가 어떻게 됐나를 살펴보면은요. 먼저 더불어민주당은 이 기초연금 확대 법안이 최다 발의가 있죠. 현재 열여섯 개 법안이 발의가 되어 있는데요. 가장 빠르게 개정하겠다고 하는 것은 이천이십육 년에 하겠다. 네, 이것이 나와 있는데 지금 이제 국회의원 이 총선이 있으니까 국회에 지금 계류가 돼 있죠. 네, 그냥, 어, 머물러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번 총선이 지나고 나서 사월 이후에나 이것이 실질적으로 이제 추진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총 스물세 개 법안 중에 칠십 퍼센트인 이 열여섯 개를 그동안 발의를 했는데 육십오 세 이상이면 모두에게 기초연금을 지급하자라는 이 보편적 지급 내용이 가장 핵심이 되어가고 있고요. 또 그것도 이 노인에 대한 복지가 수요에 비해서 턱없이 부족한 실정이라고 한술 더 떠서 육십오 세 이상 전면 지급을 또 이 년 앞당겨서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작하자는 그러한 개정안도, 어, 나와 있습니다. 네, 제가 이 국회의원 예비 후보들의 이 공천 결과를 들어보면서 조금 아쉬웠던 것은요. 네, 우리가 그동안 고영인 의원이라고 이 기초연금을 백 퍼센트 확대 지급하자는 가장 먼저 이 국회 법안 발의를 했던 국회의원이 있었죠. 네, 저도 거기에 가서 정책 발의를 하고 또 이렇게 했었는데요. 이 고영인 의원은 요번에 공천을 받지 못해서, 어, 이 무소속으로 아마 또 나올 생각이다. 네, 이러한 이야기를 듣고 있는데요. 자, 어쨌든 우리가 아, 새로운 총선 이후에나 이 기초연금은 추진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부탁의 말씀 드립니다. 아, 여러분께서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는요, 매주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꼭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또 국민의힘에서는요, 기초연금을 또 보편적 지급을 하겠다 이런 이야기도 했었어요. 자, 이상하다. 국민의힘이 왜 기초연금을 보편적 지급하자는 거지? 네, 그런데 보니까요, 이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을 통합해가지고 이 보편적 기초연금을 도입하자는 그런 취지로, 어, 읽혀집니다. 자, 국민의힘이 이야기한 것은요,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을 통합해가지고 이 국민연금만 가지고는 노후를 충분히 보장하기가 어려우니까 이거를 통합해가지고 젊은 세대를 어떻게 보호를 할지, 또 국민연금에 가입하지 못한 어르신 취약계층을 어떻게 보호할 것이를 우리가 함께 논의하겠다. 그래서 우리가 이 소득대체율만 손질하는 모수개혁만으로는 한계가 있으니까 이 구조개혁을 같이 하겠다. 이렇게 해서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의 점진적 통합을 추진하는 보편적 지급안도 국민의힘이 이미 발의를 해놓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과연 기초연금은 어떻게 추진이 될까? 어떻게 개혁이 될까? 네, 이런 것들에 우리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 상당히 관심이 많이 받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총선과 관련해서 지금까지 나왔던 이 세 가지 이 총선 정책안은 무엇일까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 결론인데요. 지금까지 나온 총선 기초연금 정책은 세 가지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요, 기초연금 대상자를 확대하겠다. 그리고 금액을 올려야 된다라는 것이 이 국민의힘 예비 후보가 이것을 첫 번째로 어, 발의를 했고요. 두 번째는요, 소득 하위 오십 퍼센트에게 보충 기초연금 삼십만 원을 추가하겠다. 그러니까 지금 약 삼십사만 원 정도가 지급되고 있는데 육십사만 원 정도를 지급하겠다. 네, 이거는 개혁신당의 금태섭, 어, 전 의원이 지금 이렇게 발의를 했고요. 세 번째는 오늘 방송한 이 수급자를 확대하고 특별히 부부가구 기준에 팔십만 원 정도는 맞춰서 지급을 하겠다는 것이 또 국민의힘 예비 후보가 발표를 했죠. 네, 이렇게 지금 발표가 되고 가고 있습니다만 이거는 다 개개인의 어떤 그 정책 발의가 됐었는데 기초연금 정책은 이 과반수 확보가 가능한 정당의 기초연금 정책의 실현 가능성이 있어 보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개개인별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당 차원에서 이 노인 복지를 위한 이 기초연금 정책이 어떻게 하겠다는 것이 나왔을 적에 그 정당 쪽에 힘이 쏠릴 텐데요. 자, 아직 이제 한 삼십여일 남아 있는데요. 아마 국민의힘이나 또 이 민주당이나 이 기초연금과 관련된 정책은 틀림없이 나올 겁니다. 네, 그런 내용을 나왔을 때 또 바로 여러분들에게 생생하게 또 말씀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요, 사월 십일 국회의원 총선 관련해서 기초연금 선거정책 세 번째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눈길이 쓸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여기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부부가구는 팔십만 원, 그리고 팔십 세 이상에는 추가 지급하겠다는 그러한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